물고기 봐. 저기 물고기 있다, 그지? 물고기 아빠가 찍어줄게. 물고기 도망갔어. 여기 있다.
왜 지쳤어? 너무 깊지 않아? 너무.
이거 아니야? 원한 게 아니야? <laughs> 저 이렇게 뒤로 누워봐. 이렇게 누워봐. 누워도 돼. 왜 쫄아? 응?
쫄았지.
응? 저 재밌어? 어, 재밌어.
저러다 몸 뚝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내릴 거야?
<laughs>
아.
물 먹고 싶으면 얘기해. 오, 그렇게 담았어, 물을. 병이 없나? 병이 없구나.
병? 병 없어. 버렸어. 아, 아빠 거야?
응. 서우 물은 여기 있어. 서우 물 줘? 서우 엄마 까까도 갖고 와서 까까 먹고 싶으면 얘기해. 아. 퐁당. <laughs> 퐁당. 서우야, 퐁당핑이야, 퐁당핑. 퐁당. <laughs> 자, 아, 퐁당. 물에 퐁당 해봐. 아, 퐁당. 퐁당. <laughs> 또 줄게. 자, 조그만 걸로 해봐, 서우가. 사람한테 던지면 안 돼. 서우 물에만 던져야 돼?
서야, 이쪽에다 던져. 여기다가 던져.
아, 퐁당.
퐁당. 여기 앉아.
잘했어.
그치?
퐁당. <laughs>
많이 컸다.
퐁당. 서우 공주 수영복 예뻐? 수영복, 서우 입은 거. 수영복 예뻐?
와,
아, 너네.
응? 아빠는 안 줘? 맛있어?
근데 이거 물이 들어가지고 이거.
어? 응? 엄마 찍어줄 거야? 서우 찍어. 엄마 제대로 찍어줘야지, 엄마.
아니, 엄마 찍지 마.
엄마 찍지 말래. <laughs> 서우 찍어줄게. 서우야, 너 애기 때 여기 왔던 거 기억나? 작년에도 왔었어, 근데.
오, 발 조심해. 우와, 이거 무너졌다.
작년에 할아버지 할머니랑 왔었잖아.
무너졌다. 다시 쌓을까?
할아버지랑 왔었어, 그치?
그치. 왜, 뭐 줘? 이거 줘? 이거 줘? <laughs> 이거 달래. 알았어, 여기 앉아있어. 아빠가 줄게.
앉아, 앉아.
말로 해. 자꾸.
서우도 자그마한 거 해줄 걸 그랬나?
뭐?
의자.
의자?
오오오.
의자 저기 있어. 잠깐만.
아니, 아니, 아니. 괜찮아. 아니, 괜찮아. 그냥 걔도 먹으려고 오는 거야. 놀래면 저 돌의자가 나아.
아, 과자 맛있어? 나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?
아우, 달아.
자, 들고 먹어.
아니, 모자를 쓰려면 머리를 더 밑으로 묶어야 되는구나.
이렇게. 밑으로 이렇게. 먹어.
그 책 넓어서 좋다.
그러게, 이거 좋네.
어휴. 그래, 시원해?
시원해.
아, 차가워.
또 아빠도 안 해줘? 아빠 아 해줘.
아빠 보고 넣어줘야지.
고마워.
서우야, 맘마 먹으러 갈래?
맘마 먹고 올까?
주차하다가 못하는 거 아니야?
어. 맘마? 맘마 먹을래?
맛있어? 아, 줄 거야? 어? 아, 고마워. 너 어디서 왔니?
이제 물에 들어가네. 야, 너 손만 타겠다.
<laughs> 그렇게 손만 까매지겠다.
물병 하나 어떻게 이렇게 잘 놀아?
너무 뜨겁다.
얘는 모자 써서
그런가? 어! 아빠한테 쏴야지. 어! <laughs> 너 감기 걸리는 거 아니냐?
그러니까 물에 너무 오래 있는 거 아니야?
서우야, 서우야, 집에 갈까? 아니야? 재밌어? <laughs> 별 재미없어 보이는데 집에 갈까? 아! <laughs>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빵빵 어! 어! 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. 어! 어! 엄마 쏴봐, 엄마 쏴! 엄마 쏴! 빵빵빵!
와, 진짜 맞췄어. 오, 시원해.
오!
엄마도? <laughs>
박서 전용 수영장이네.
되게 재미없게 재밌게 논다. 서우야. 재밌어? 재미없게 노는데 재밌어, 그지? 서우야, 맘마 먹으러 갈까? 아니야? 배 안 고파?
엄마 배고파. 이제 배고파지고 있어, 엄마.
엄마 배고프대. 가자. 국수 먹으러 가자. 우동. 우동. 먹을래? 오랜만에 가자. 서우야, 거기. 북한산 우동 가자.
그래, 그럼 서우 일어나.
응?
일어나.
응? 갈까? 그래, 일어나. 밥 먹고 또 올까?
밥 먹고 또 오자.
그래.